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주식 뉴스공장 HOT이슈, 이슈 분석, 국내 시장 버블일까 세 번째. 주식시장에서는 ten bagger라는 얘기를 아마 들으신 분도 있으실 거고 없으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Ten bagger는 10루타라는 의미인데 주식시장에서 꿈의 성장률, 꿈의 수익률 관련된 그냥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내 시장 버블일까 세 번째 방송, 꿈의 텐베거 시장, 장중에 지금 이제 녹음을 해서 올려드릴 예정인데, 주식시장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계속적으로 지금 1월 달부터 얘기를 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가 보면 1파, 2파 조정파동에서 3파를 위해서 우리가 이제 대략적으로 봤을 때 1파보다 3파가 더 파동 자체가 더 크죠. 그리고 종목군들도 더 화려해지고, 그리고 수급도 화려해지면서 각 주체들이 특히 섹터별 주도주들이 그 퍼포먼스를, 수익률 자체를 올리기 위해서 각개전투 뿐만 아니라 동시다발적인 움직임 부분들이 함께 나오는 시장이 3파의 어떤 개략적인 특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과거에 어떤 사례 부분들이 있었는가. 지금 금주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부터 섹터별 대장주들, 전기전자 쪽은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불구하고 탄력이 못 받죠. 탄력 자체가 비탄력적이고, 전기전자 쪽 움직이는 종목군도 보면 개별적인 모멘텀이 있는 종목군들이 더 치고 나가는, 그리고 작년에 2017년도에 상승을 주도했던 전기전자 쪽의 대표 종목군들은 약간 숨고르기 파동, 물론 한꺼번에 무너지진 않을 거라는 말씀을 좀 드렸죠. 하지만 탄력이 작년 탄력에 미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종목군이 작년에 부귀영화가 상승 파동 부분이 크게 나왔던 종목군에서 지금 조금 내려왔다 해서 들어가게 되면 시장에서 약간 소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쪽은 그 외의 종목군들, 계속 강조를 해드는 경기 민감주, 뭐 산업재, 이런 관련된 종목군들을 계속적으로 확대 부분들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텐배거의 상승을 이끌었던 종목군들의 공통점 부분들 보면 가장 기본적으로 산업 사이클이 좋아야 돼요. 산업 사이클이 크게 성장을, 예를 들면 증권업종 같은 경우는 증시가 호황, 증시가 호황이죠. 우리나라 지금 최근에 이제 증권업종도 한번 고가 돌파 부분 나왔었죠. 증권업종 자체가 고가 돌파가 나올 수 있던 부분도 실적이 일단 좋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거래대금 자체, 신용이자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초대형 IB라든지 먹거리 자체에서 기본 수익률 자체에서 플러스 알파를 만들어줄 기반 여건 자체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고가 돌파가 당연히 나오는 거죠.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뭐 건설업종 같은 경우에는 건설이나 기계업종 같은 경우는 서남아시아, 해외 플랜트 이런 수조 산업, 그 조선업종 같은 경우에는 뭐 BDI 지수가 상승한다든가, 건설업종 같은 해외 수주, 건설 중동 지역에서 수출 물량 부분들이 증가를 하면서, 화학 가지고 차화정 예전에 화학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뭔가 건설 붐이라든지 소비 붐이라든지 이런 게 한 단계 퀀텀 점프를 하면서 전방산업 자체 실적이 좋아지다 보니까 그 해당 산업 사이클이 당연히 실적이 좋아지죠. 이런 이제 실적 자체라든지 산업이 업그레이드 되다 보니까 관련된 해당 기업, 특히 이제 뭐 top class 이제 1, 2, 3 안에 들어가 있는 종목군들은 수주라든지 실적 모멘텀 자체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이것은 뭐 가고 말까 부분들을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주가 상승 부분도 이루어지면서 상승 파동을 이끌면서 관련 섹터를 이끄는 거죠. 섹터를. 그래서 오늘 지금 말씀드릴 부분들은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에다 아까 ten bagger라는 부분하고 경제적 해자라는 부분들이 있죠. 산업 사이클이 돌아가기 때문에 산업 사이클의 주도주, 선두주, 아니면 뭐 시장 경쟁률 부분들, 최근에 이제 비슷한 사례로 얘기를 드렸던 건 OCI, 치킨 게임 부분들을 거의 이제 마무리되고, 물량, 그 다음에 그 capa, 물량에 대한 생산할 수 있는 capa 자체 말레이시아 인수를 하면서까지 다른 업체들은 다 도산하거나 뭐 청산되거나 이렇게 됐는데 아직까지 이제 버티면서 나머지 하위 업체들이 없는 시장 점유율까지 시장 자체가 돌아서는 그쪽 산업 자체가 돌아가고 있는 와중에 그걸 생산할 수 있는 여력 그리고 생산 capa 부분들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당연히 모든 수혜 부분들을 다 받는 거죠. 그래서 경제적 해자라는 부분들이 자연적 독점이나 산업 내에서 가장 생산원가가 낮은 기업들이 당연히 되겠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보시면 이것은 한 두세 번 정도 한국 같은 경우 나누어서 코멘트를 좀 다시 드리긴 하겠습니다만은 한국에는 80년대 증권 건설 무역 쪽이었어요. 증권 건설 무역. 90년대 초반에는 저퍼주, 자산주들, 90년대에는 닷컴, IT 통신주, 04년에서 07년도는 차이나 플레이, 소재, 산업재, 09년에서 11년도까지는 차화정, 12년에서 15년까지는 내수주들, 이런 종목군들이 그 시장의 아웃퍼폼, 시장 대비 아웃퍼폼 부분들을 진행을 하면서 지수의 상승 부분들을 이끌었고, 지수가 상승하지 않더라도 그 섹터의 상승을 이끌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산업 사이클에서 우리는 이제 대부분 중간재가 비중 자체가 높기 때문에 우리 앞에 있는 전방산업 자체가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상당한 수혜 부분하고 또 반대로 앞에 전방산업 자체가 무너질 경우에는 또 역시 가장 큰 피해 부분들을 좀 보는 그런 사이클인데, 지금 뭐 중국, 그 다음에 미국, 그 다음에 유럽 대부분 글로벌 경기 지표 부분은 PMI라는 ISM 지표가 신고가 파동 부분들을 나오고 있죠. 뭔가는 모르고 있는데 되게 활성화 부분들이 좀 되고 있다는 그런 하나의 인덱스 부분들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말씀드린 부분들은 꿈의 텐베거 시장, 과거에 증권업종 같은 경우 오늘 첫 번째로 좀 얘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두 번의 호황기가 있었어요. 두 번의 호황기가 있었는데 그때 물론 과거이긴 합니다만은 그때 상승률 자체가 100%가 아니에요. 1000%가 올라왔어요. 텐베거는 10배니까 98년도부터 99년 사이 불과 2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10배가 올라왔어요. 삼성증권이 1200%, 현대증권이 1000%, NH가 1000%, 대신증권 1100%, 그래서 증권 주가 1차 호황기 부분들을 했는데, 물론 여기에는 그 97년도 IMF라는 특이한 우리나라 경제 상황 자체가 뭐 어떻게 보면 급락파동 부분들이 거래 없이 급락파동 부분들이 나오다 보니까 저평가 관련된 종목분들이 그 기술적 반등 자체가 상당히 강하게 기본 복원 부분들을 진행했죠. 그래서 IMF 이후에 종합지수가 280포인트에서 거의 1050포인트까지 4배 이상 점프하다 보니까 현재 시장하고 좀 비슷한 부분들이라면, 물론 이제 그 200포인트대에서 1100포인트하고는 틀린 부분이 없잖아요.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거래, 증권업종을 뭘 먹고 사느냐 이거죠. 거래 대금이죠. 그때는 수수료 기반 자체니까, 물론 현재 시점도 마찬가지예요. 수수료 기반이다 보니까 거래 대금 자체가 전체 거래량이 98년도 이 시점에 뭐 3천만 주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한 1년 정도 지난 다음에 거래대금이 거의 한 50배 가까이 뛰어버렸어요. 자, 그러면 거래대금 자체가 50배 뛰었다라는 그 의미 부분들은 종합지수가 200포인트대에서 1500, 1100포인트까지 하락 부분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자연스럽게 동반 증가를 했지만 거래대금 자체가 50배에 가까운 상승 부분이 나왔다는 의미보다는 다른 의미로 뭡니까? 증권업종 실적이 좋아졌다는 거죠. 실적이 개선폭 자체가 상당히 빠르게 진행했다는 하나 의미고, 그리고 워낙 낙폭 자체가 크다 보니까 1000% 대부분의 증권 종목군들 1000% 이상 상승 부분들이 있거나 하나의 매개체 역할 부분들을 했고, 그 이후에 또 한 번 증권업종이 두 번째 호황기가 있었어요. 2004년도하고 2007년도에 한 3년 정도 호황기가 있으면서 뭐 동양증권이 한 1300%, 교보증권이 1300% 정도, 대우증권 1000%, 이 상승 부분들이 진행이 되는데, 여기서는 뭐가 어떤 포인트 부분이 이 주가 상승을 만드는 하나의 메인 그 매개체 역할을 하냐면 실적이에요. 항상 보면, 그러니까 아까 97년도에는 거래량, 거래대금 부분도 증가를 하고, 거래대금 자체가 한 50배 정도 상승을 하면서 기대감 자체가 주가의 상승 부분을 이끌어 하는 매개체 역할을 부분 했다면, 2004년도에서 2007년도는 실질적인 실적, 기업들의 실적 자체가 뭐 03년도 대비 전체 증권업종 실적이 23조 정도 되는데, 이 실적 자체가 거의 2배 이상, 54조 원 정도까지 기록 부분을 진행했어요. 실적이 증가를 하다 보니까 항상 보면 이런 얘기를 제가 드리죠. 전고점 파동 부분들, 신고가 파동을 보이는 종목군들은 그거 유사한 사례 부분들 보면 여러분들 두 달 전에 게임업종 신고가 파동 나오기 시작했다. 조선건설 기계 섹터의 전체 시총을 넘어서고 있다는 의미 부분들은 뭔가 변화되는 폭 자체가 단순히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상당히 큰 의미 부분들을 가지고 우리가 시장의 흐름에 한 주축이 좀 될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드렸죠. 이거하고 비슷하게 사례 보면 03년도도 23조 원 정도 수익이었는데 이 기업들의 전체 실적 자체가 54조 원 정도 증가를 하고 거기에 거래대금은 또 당연히 증가를 하는 거죠. 거래대금 당연히 증가해요. 04년도에서 07년도 되니까 거의 한 8배, 8배 이상의 거래대금 자체가 증가를 하면서 증권주들이 앞에 1000% 오르고 또 나중에 이 기간 동안 1000% 올라요. 텐배거라고 말씀드렸죠. 증권업종의 하나의 사례 부분들을 얘기 드리는 거예요. 왜 이 얘기를 드릴까요? 전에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전기전자 섹터가 IT의 일단 1차 상승 부분들이 마무리가 되면 어느 섹터가 될지 몰라요. 하지만 그런 징조 부분들이 움직이고 있죠. 자동차가 될 수 있고, 화학이 될 수도 있고, 건설이 될 수 있고, 음식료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coughs> 화장품, 아니면 사드 관련된 종목군들이 될 수 있고, 아니면 4차 산업혁명 관련된 종목군들이 있고, 많은 순위군들을 일단 올려놔야 됩니다. 올려놓고 후보군을 일단 올려놓고 그것을 계속 선별해 나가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전체적인 큰 흐름 부분들은 과거에 어떤 모습들이 나와서 그 모습이 현재 어떤 모습으로 또 투영될지 이걸 같이 비교 분석 부분들을 해야 되겠죠. 근데 그런 비교 분석 부분들 하려면 먼저 뭘 먼저 분석을 할까요? 과거를 먼저 분석 부분들을 해야죠. 우리가 이제 그 선입견 중에 하나라고 하는 부분이 있다면 대형주는 잘 안 움직인다는 선입견 부분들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작년에 삼성전자라든지 이쪽 몇몇 종목군만 상승하고 나머지 종목군들은 움직여도 조금 조금 그냥 간지럽게 간지럼만 피울 정도로 움직였고, 중형주는 이제 상당히 탄력적이다 보니까 움직임 자체가 상당히 탄력이고 강하게 나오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최근에 OCI도 보면, 그리고 지금 장중에 잠깐 보니까 두산인프라코어 여러분들한테 신고가 또 나왔죠. 종목군들 이렇게 대형주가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면 거래량 자체도 보면 전체 주식수의 30% 이상이 매물로 잠겨있기 때문에 외국인들 수급 자체가 조금만 들어오면 그냥 1, 2% 움직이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이제 3에서 5% 움직이는 거, 그 다음 5에서 10% 움직이는 것도 이제 어려운 일이 아니게 됐어요. 그런데다가 수급 자체가 받쳐주고 뭐 어느 섹터가 움직일지 모르겠지만 텐배거 1000% 정도의 상승 부분들을 올리려고 하면 꾸준하게 열심히 좀 뛰어야 되겠죠. 그렇게 될 수 있는 시장 자체가 열리고 있을 가능성 자체가 상당히 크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무조건 안 된다고 보지 마시고 대형주 라인 부분들, 어디 쪽에 외국인 수급 자체가, 그리고 외국인 수급은 어떻게 보면 글로벌 시장 자체의 매크로라든지 경기지표 부분이 우상향 되고 있기 때문에 포인트 부분들을 두고 매매 부분들을 매수, 매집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확대하는 그런 파동 부분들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코멘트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국내 시장의 버블일까? 꿈의 텐배거? 꿈일까요? 텐배거 불가능할까요? 과거에 증권업종, 오늘 첫 번째로 사례 부분들을 분석해 드렸지만 증권업종은 두 번의 사례를 가지고 1000% 이상의 상승률 부분들을 이끌었던 과거 데이터 부분들이 있습니다. 텐배거, 대형주, 종합지수, 코스닥 안 될까요? 현금보다는 주식을 보유하는 게 좋은 시장입니다. 이상 이슈맨의 주식 뉴스공장 이슈 분석 국내 시장 버블일까요? 세 번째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클릭.